아니, 딱 나왔는데 갑자기 <laughs> 산이 이렇게. 아니, 선생님, 서울에서 이렇게 하늘 맑은 거 요새 본 적 있어요?
저는 태어나서 처음 봐요.
아, 산봉우리가 이렇게 맑아. 대박이다, 진짜.
서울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맑은 서울은 처음이에요.
아, 그러세요? 아, 저도 너무 놀랍네요. 네, 저는 지금 식장에 와 있습니다. 너무 예쁘고 흐렸는데 갑자기 이렇게 화창해져서 미리 오신 하객분들이 다 감탄하는, 정말 이거는 진짜 삼대가 덕을 쌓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고요. 식이 여섯 시 반이어서 어, 너무 노을이 예쁠 것 같은, 그리고 이게 산이라서 너무 <laughs> 공기가 좋아요. 서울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저도 사진 좀 남기고 그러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 시켜가지고 하고 있어요. 네. 약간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이게 한 대학교 건물로 올라가는 <laughs> 길이라는 게 놀랍군요. 천문 전공이라 그런가?
뭘 쓰고 계세요?
<laughs> 아, 네. 좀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이런 거는 안 얘기하면은 아깝죠.
좋은 일일.
아, 직접 쓰신 거 아닌데 오타가 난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가사가 가사가 잘못 들어가 있었어요.
아, 진짜. 기관장 보고용 정도라는데? 십사.
아니, 아니야, 더 커.
어.
이십.
이, 이십이야, 이게? 어.
아니, 아니에요.
십팔?
정확히 십육.
지금 심박수가 백십, 백십칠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백십, 이백이십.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대화를 멈춰주시고 정숙한 분위기 속에서 예식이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원활한 예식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을 모두 진동 또는 무음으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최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모로 날씨 변화가 정말 놀라운 하루였습니다. 아침만 여러분께 인사.
신랑 신부 입장. 다음으로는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서로를 부부로서 맞이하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걸어왔는데요. 신랑 신부 맞절. 네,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신랑 신부의 이 혼인의 서약을 들으시고 나서 큰 박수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준비되셨다면 혼인 서약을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가 마음에 새겨야 할 말씀 해주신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더없이 훌륭한 내용과 또 훌륭한 진행력에 저의 자리가 좀 위협받는 <laughs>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어, 봉과 땡이라는 두 단어가 또 깊이 기억에 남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네, 이렇게 어, 흥나는 분위기를 이어받아서 어, 결혼을 축하하는 축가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신랑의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 진 이후에 이 시간대를 매직아워라고 한다고 합니다. 모든 게 안, 아름다워 보이는 그런 시간대인데요. 어, 새도 날아다니고 냄새도 너무 좋고 마치 작은 콘서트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특별하게 또 한 분의 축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부의 대학교 친구인 축가가 있겠는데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눈을 떠 햇살 예쁜 아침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은 날야. 마치 어제까지 나쁜 꿈을 꾼 듯 말야. 길고 슬픈 꿈에서 눈을 떠지 않을래. 너와 함께라면, 너와 함께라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애드리브까지 너무나 멋지게 해낸 <laughs> 멋진 축가였습니다. 아, 또 노래 도중에 깜짝 꽃 전달까지 네, 신랑 신부의 큰 감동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두 사람이 그동안 아낌없는 사랑으로 보살펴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신부의 부모님 앞에 서 있는데요. 그동안 길러주시고 보살펴주신 어머님, 아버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하겠습니다. 부모님께 인사. 네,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일어나셔서 포옹 한번 해주십시오. 네, 다큐멘터리의 첫 조연이 된 분들이죠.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네, 떨리는 마음으로 어, 두 사람이 함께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끊이지 않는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크게 박수를 치면서 이 쌀쌀해진 저녁 공기를 따뜻하게 데워보도록 하겠고요. 신랑 신부 행진! 소리가 크니까 발성해볼까요? 아, 같이 해보세요. 아.